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바미 신발 홍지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저항 어싱 테스터기를 가지고 그 차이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실까요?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요것도 테스터기고, 요것도 저항 테스트를 할 수 있고, 이것도 요거는 이제 많이 알려져 있죠. TK205라는 거. 자, 요거를 우선 보겠습니다. 어디 갔지? 요거는 뒷면에 요런 금속판을 한 손가락으로 누르고 앞을 눌렀을 때, 그러니까 양쪽을 누르는 거죠. 양쪽을 눌렀을 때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면은 어싱이 되는 걸로 말씀을 하시고, 그리고 여기 요거는 최근에 새로 소개하는 건데 드라이버 타입이죠. 드라이버 요 안에 이렇게 건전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한쪽을 땅에다 대고 이렇게 눌렀을 때 내 몸이 어싱, 요런 녹색 불이 들어오면은 내 몸이 어싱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요거는 맨 처음에 저항값을 누르고 저항값이 됐을 때 이 저항값이 바뀔 때 바뀌고, 그 다음에 이제 전압을 직류 전압으로 바꾸고 했을 때 이것이 0으로 바뀌었을 때, 이럴 때 어싱이 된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. 그런데 이 테스터기 TK205의 경우에는 저항 테스트와 전류 테스트를 같이 하는 겁니다. 여기 요것들은 어떻게 보면 저항 테스터를 통해서 저항값이 무한대가 아닐 때 전류가 통한다고 얘기하고, 이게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아, 내 몸이 어싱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많은 분들이 이것이 여기서 이 TK205를 가지고 저항 테스터를, 이처럼 이렇게 바뀌는 저항 테스트 값을 하지 않고 바로 AC로 놓고 전압 테스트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저 AC만 갖고 테스트를 했을 때는 0이 됐을 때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옵니다. 이것이 0이 됐을 때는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. 전기가 아주 통하거나 전기가 아주 잘 통했을 때 0이 되는 겁니다. 이것이 저항이죠. 그래서 저는 이걸로 테스트할 때는 TK205로 테스트할 때는 먼저 저항 테스트를 해요. 저항 테스트를 했을 때 이것이 내가 땅과 지금 전기가 통하고 있느냐 안 통하고 있느냐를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요거를 0으로 놓고 전류 테스트를 했을 때 저는 이것이 0이 됐을 때는 아주 잘 통하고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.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이 TK205, 아이코, TK205에서 이것이 0으로 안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건 지금 제가 안 꼽아놔서, 그렇죠. 요걸 꽂고 이렇게 됐을 경우 0으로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지금은 이 지역이 0으로 떨어지는데, 아이고, 이렇게 했을 때 0으로 떨어지죠. 근데 이게 0으로 안 떨어지고 0.006, 0.003 이런 것처럼 여기서 이 AC 수치가 0으로 안 떨어지고 0.003, 0.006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분명히 저항 수치는 통하는데, 저항 수치는 나타나는데, 좀 저항 수치가 나타나요. 그런데 이 전류 수치가 뭐 0.003, 0.006 이렇게 0으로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0.006으로 안 떨어지면, 0.000으로 안 떨어지면 이것이 지하냐 뭐죠? 어싱이 안 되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제 경우에 보니까 저항이 통하면서 저 수치가 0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대모산, 그리고 안산, 그리고 계룡산, 이 세 군데는 특이하게도 저항 수치는 나오는데 전류 수치가 0이 안 돼요. AC 0.000 이게 안 돼요. 그거는 그 지역적인 특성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거 뭐였죠? 태광이나 이런 수치로 나타나는 거 했을 때는 저는 먼저 저항 테스트부터 하라 합니다. 저항 테스트를 해서 이 저항이 무한대가 나오지 않았을 때, 무한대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일단 내 몸이 어싱이 되는 걸로 보는 겁니다. 그 대신 저항 수치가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내 몸이 딴 거 어싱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 뭐 그런 정도의 차이죠. 그러면은 저희 비바미 신발은 맨발보다 확실히 저항 수치가 커요. 왜냐면은 발에다 뭔가를 더 했기 때문에 아주 맨발보단 저항 수치가 크겠죠. 근데 요거를 전압 수치로 놓으면은 AC 0.000으로 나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모산의 어느 지역하고 계룡산하고 제가 한 군데였죠. 서대문, 안산, 이 세 군데, 세 곳에서는 이게 0으로 안 떨어지는 경우를 봤습니다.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주변에 고압 전선이 흐르거나 땅에 뭔가 흐르는 거예요.
땅에 뭔가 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수치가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이 저희 신발을 신는 분들은 다 어싱에 관련해서 어싱 때문에 저희 어싱 신발을 신지만은, 어떤 분들은 이 전류하고 몸에 있는 그 뭐죠? 전류, 전기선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전류, 그런 전류 때문에 저희 신발을 신는 분들도 있어요. 대부분의 경우 어싱이라는 것은 땅과 내 몸에 어떤 전기적인 흐름이 있지만은, 어떤 분들은 이런 고압선이나 인공적인 전기 때문에 내 몸에 좋지 않은 전기가 흐른다라고 생각하고 그러한 전기들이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걸 내보내려고 저희 신발을 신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렇게 따라서 여러분들 이 나타나는 이 태광 요걸로 어싱 테스트를 했을 때 숫자가 0으로 안 나온다고 해서 저희 신발이 어싱이 되는 게 아니고, 그게 전기적인 특성입니다. 그 지역의 전기적인 특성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저항 테스트를 먼저 하시고, 저항 테스트는 된다. 그리고서 이게 0이 안 떨어졌을 때 내 몸의 상태나 그 지역의 상태가 완전히 전기적으로 0이 안 되는구나 라고 하고 다른 데서 한번 테스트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면 제가 그런 전화를 여러 번 받았어요. 여러 번 받았어요. 이것이 분명히 전기 저항, 그래서 제가 먼저 저항값을 테스트 하는데 저항값은 나오는데 이 전류값이, 전압이죠. 전압값이 떨어지지, 0이 되지 않는다. 어떻게 된 거냐 하는데 그런 경우를 가끔 봤습니다. 그래서 저희 신발이 어싱이 되느냐 안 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인데, 일단 저항값이 나오면은 어싱이 되는 것이고, 그때 이 전압이 0이 안 될 때는 뭐예요? 뭔가 그 지역에 전기적인 그 뭐랄까 현상이 있는 거야. 내 몸에 이 완전한 어싱이 안 되도록, 안 되게 하는, 예를 들면 지하에 고압선이 흐를 수 있고 지상에 고압선이 흐르거나 아니면 어떤 강력한 전파가 흐르는 곳, 그런 곳에서는 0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어싱 테스트를 할 때 가끔 저희 신발이 저기 0이 안 떨어진다고 태광으로 할 때 0으로 안 떨어져서 우리 신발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거는 우선 저항 테스트부터 하시고서 전류 테스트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비바미 신발 홍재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